왜?
내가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요? 아저씨 안 좋아하는 척한다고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모르죠? 왜 사람 헷갈리게 해요, 왜? <laughs>
수지야, 나중에, 응?
저 진짜 잘 보면 괜찮은 애거든요. 제가 진짜 앞으로 잘할 테니까 좀 받아줘요, 아저씨.
한 걸음 뒤에 또 그렇게 뒤에서 그때
너에게 아주 길고 어려운 고백을 하려고 해.
자고 나면 깰 꿈인 거 다 알면서도 설레고 가슴 뛰고 네 손은 믿기지 않을 만큼 따뜻했어.
와, 야, 나도 이거 하나 사야겠다.
나를 다독여 보아도
라면에 계란 좋아.
너만을 바라봐.
네가 처음으로 해준 음식인데 어떻게 안 먹어?
권시현님의 살림 기술이 예 추가되었습니다. 나랑 내일 딱 하루만 놀아주라. 딱 하루만. 수지야, 그동안 우리가 했던 생각해보면 진짜 괴물들이야. 그지?
아저씨를 만나면 아저씨 부모님들 되게 속상해 하시겠죠? 나랑 사귀기라도 한다 그럼 아저씨 부모님들 하늘이 무너지실 거예요.
너 때문 아니야. 너 때문 아니고 나 때문이야.
재밌었겠다, 니네들은.
내가 다시 다 설명할게.
나 속이고 갖고 놀면서 얼마나 재밌었을까?
내가 어떤 말 해도 용서가 안 되는 거 아는데
됐어. 니네 같은 위선자 개자식들 변명은 1초도 듣고 싶지 않아.
나도 진심이었어.
너 나 밀어낸 거 일부러 그런 거지? 너 가고 나면 내가 힘들까 봐? 그게 날 위하는 거라고 생각했어? 착각하지 마! 우리가 뭐 언제 그렇게 대단하게 죽고 못 살 사랑을 했다고! 난 네가 하는 말 하나도 못 알아듣고 넌 내가 하는 말 하나도 못 알아듣고 늘 어긋나기만 했는데 남자와 여자로 보지 말자는 거, 그거 싹 다 뻥이야.
너란 사람을 위해서 모든 걸 바치고
나 너 좋아해. 나 너 사랑해.
너란
그래서 나는 앞으로 아무것도 안 하고 너만 보고 살 거야.
너무
네 옆에 들러붙어서 네 얼굴에 빵꾸가 날 때까지 너만 보고 있을 거야.